안녕하세요. 모태솔로몬입니다. 오늘은 재밌는 소식 한 가지 전해드릴까 합니다. 중국 스마트폰 제조업체인 샤오미는 우리나라에서도 잘 알려진 브랜드이기도 하죠. 여기서 독특한 스마트폰 디자인을 특허 출원했다는 소식을 테크니스 블로그라는 사이트에서 전해왔습니다. 현재 이용 중인 스마트폰 대부분이 전면과 후면 카메라를 따로 구분해서 장착을 하게 됩니다. 전면 카메라 렌즈의 경우 이를 보통 셀피 카메라라고 부르는데, 문제는 렌즈 삽입을 위해서 전면 디스플레이 일부분을 구멍을 뚫거나 노치 방식으로 어느 정도 공간을 확보해야 하기 때문에 이쁘게 보이지는 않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 팝업 형식의 카메라를 위쪽에서 튀어나오는 아이디어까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먼지나 충격에 의해 쉽게 고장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내구성 측면에서는 우려되는 부분이 많은 게 현실인데요. 이런 문제 자체를 말끔하게 해결할 수 있는 특허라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사진에 보면 전면에는 그 어떤 홀이나 노치와 같은 공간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냥 베젤 없이 백 퍼센트 디스플레이 영역인데요. 그런데 후면의 경우 거의 삼분의 이 정도 되는 영역에 카메라 렌즈를 박아 넣어버렸습니다. 아래쪽 공간은 디스플레이 영역인데 하나의 카메라로 셀카까지 찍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와 비슷한 디자인으로 미믹스 알파를 꼽을 수 있는데, 이 제품은 세로 형태의 라인이 둘러져 있어 내 얼굴 전체를 보는 데는 다소 불편함이 있습니다. 전체를 보려면 가로 방향으로 전환해야 하는데 아주 사소한 동작이지만 번거로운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샤오미에서 받은 특허의 경우 전면 디스플레이를 보다가 백팔십 도 손으로 돌리기만 하면 바로 셀카를 찍을 수 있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가로로 방향 전환 같은 불필요한 동작을 줄였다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군요. 그와 함께 현재 정체된 스마트폰 시장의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육 년 전쯤인가요? 삼성에서 갤럭시 K라는 스마트폰이 나왔습니다. 외형을 보면 렌즈가 툭 튀어나와 디카를 연상시키기 딱 좋았는데요. 샤오미 특허를 보면 이와 유사한 방식으로 줌 렌즈 장착이 가능합니다. 아마 갤럭시 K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이와 같은 형식이 과연 어느 정도의 인기를 끌지는 모르겠으나 재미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정말 다른 방향으로 스마트폰 시장을 이끌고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다만 중국에서 자신들의 아이디어라고 특허를 낸다는 자체는 좀 우스웠습니다. 다른 나라의 지적재산권을 마음대로 침범을 하는 행위를 밥 먹듯이 하는 나라에서 나온 아이디어라면 뭔가 우스꽝스러워지는데요. 어찌되었건 이런 시도가 있다는 것은 향후에 우리나라 스마트폰 브랜드에서도 비슷한 형식의 다른 특허가 나올 가능성이 충분해 보입니다. 점점 전면 디스플레이 베젤을 제로 퍼센트까지 줄이려는 시도가 있는 만큼 사용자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